옛날 여기 지나다닐 때 더현대서울 없고 할 때는 진짜 약간 삭막한 느낌도 들었는데 방송국만 딱 있어가지고 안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눈 오고 추운 여의도에 제가 이 밤에 왜 나타났냐면 한때 방송사가 여의도에 다 모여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지금 KBS밖에 없지만 MBC, SBS도 한때는 여의도에 있었죠. SBS 여의도일 때 기억하시는 분들은 최소 80년대 꽤 오랫동안 여의도를 지키고 있었던 MBC 전 여의도 사옥, 지금 상암으로 옮겼죠. 90년대에서 2000년대까지 공개방송 오셨던 분들은 이 사옥을 기억하실 텐데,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모습은 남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날 보니까 완전히 다 재개발이 돼가지고 형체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궁금한 마음이 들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의나루역 4번 출구에서 쭉 걸어가시면 있어요. 예. 뭔가 느낌이 틀리죠, 예전하고. 과연 리모델링된 여의도 MBC 사옥의 모습은 어떨지, 사옥의 흔적이라도 남아있을지 한번. 와, 역시 여의도가 고층 빌딩이 많아가지고 특이해 보이네요. 예. 어우 추워. 야, 이런 호기심 해결하자고 여기 여의도에 지금 눈발 날리는데 왔냐? 네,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말이죠, 여기가 이제 사옥 앞인데 저쪽에는 이제 제가 작년에도 갔다 왔던, 제가 지난 시즌에도 갔다 왔던 더현대 서울이 보이고 있고, 이제 아파트가 있는데 저쪽에 MBC 옛날 사옥 근처거든요. 완전 바뀌었죠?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옛날 여기 지나다니, 와, 이거 보세요. 옛날 그 모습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예. 이 건물하고 이 건물하고 이제 다 고층으로만 여의도가 채워져 가네요. 와, 옛날에는 이거 보려고 여기까지 왔네요. 아, 허무하네. 아, 이거 <laughs> 한번 보세요. 아, 아무튼 여의도 사옥은 없어졌습니다. 네, 완벽히 사라졌어요. 그냥 가면 아까우니까 여의도의 건물들 좀 보시고 가시죠. 예, 페어몬트 앰배서더 서울, 아, 고급 호텔이죠. 딱 봐도 고급진게 느껴지네요. 빨간색 레이저를 써가지고 아주, 예. 여기 뭐가 지어질까요? 참고로 SBS 전 여의도 사옥은 SBS의 모기업이죠. 태영건설이 쓰고 있습니다. 여전히. 어딘지 잘 몰라요, 솔직히 말하면. 전 여의도 SBS에 있었다는 걸 최근에 알았기 때문에. 아, 콘라드 호텔. 저 연기 피는 거 보세요. 보일러를 얼마 떼는 거야. <laughs> 저 호텔 보일러값 다 지불하려면 내 엄마 아빠 집도 팔아야 될 것 같은데, 그죠? 네. 와, 춥다. 추운데도 여의도는 여의도예요. 와.
네, 아무튼 MBC 여의도 사옥 근황을 보셨고요. 형체도 찾아볼 수 없고요. 예, 완전 고층 아파트가 됐고요. 예전에 추억을 좀 생각하셨던 분들은 아쉬울만 하겠네요. 예, 이렇게 <laughs> 변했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만나면 좋은 친구. 야, 이 그거 안 쓴 지가 언젠데.